한 번만 딱 들어가줘. 그렇지! 마지막이다, 이거! 기회 마지막이다! 깃발! 오, 왔다! 여기다. 자, 가보자. 내가 좋아하는 숫자 17. 어릴 때 좋아했던 숫자거든. 요거 상시소환 요거 하면 되잖아요, 형들. 그죠? 요걸로 뽑는 거 맞죠? 가보자. 살살. 살살 나가겠다. 들어가라! 들어가! 이겨라! 아이씨. 이 확률이 몇 번 거야, 이거? 야, 근데 뽑기 존나 빠르긴 하다. 잉. 들어가. 아이씨. 0이 0.15. 방이 썩었네, 썩었어. 야, 금방 녹는데? 40만이? 33만 남았어? 오, 두 개. 아, 까비. 아, 이 한 방에 잘 넣어줘. 봐봐. 좀 넣어봐라. 영혼 봐야 될까, 아이가. 아우씨. 야, 존나 안 뜨네. 전설 하나만 줘봐, 진짜. 야, 씨발. 한 번만. 들어가. 와, 씨. 야, 영국이도 힘들구나, 이게.
한 번은 안 들어가네. 그렇지만! 깃발! 깃발, 씨발, 한 번만! 에이. 0이네. 깃발이 뜨더만. 아, 깃발 한 번만. 진짜. 한번 나 좀 운 좋게 한번 해보자. 들어가! 으이씨. 하... 들어가. 아우. 제발 전설. 들어가라. 아, 존나 열받아. 부러지는 거 저거. 오케이. 아. 들어가. 아이야, 씨. 와우. 어우, 얄미워. 존나 안 들어간다. 아, 쉽지 않다. 들어가. 아이씨. 진짜. 좀 들어가봐. 아우. 야. 야, 왜 이렇게, 씨. 못 넣냐. 들어가. 아우, 씨. 야, 얘 영도 잘 안 뜨구나, 이거. 한 방에 넣어. 그냥, 씨발, 한 방에. 아, 씨.
아이, 씨발, 진짜, 씨발. 넣질 못하냐, 병신 같은 새끼, 씨발. 다 가져간다. 다이아 체크 한번 해야 되나, 씨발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씨발, 아홉, 어우, 씨. 하, 여기서 안 들어가면 방 뺀다. 들어가, 제발! 한 번만! 아우, 씨. 다이아 13만 남았어, 씨. 몬스터 피해 증가. 명중우. 아, 끝이야. 길이 어? 하나씩 넣는 것도 소중한 거네. 이러면 한 마리 돌려주고. 1단계 상승. 오케이. 좋아. 이건 나온 거잖아. 아, 네 마리 나왔네. 합성까지 해서 깡, 생이 하나 나왔고, 장판 깔려야 1000. 한 개씩 하는 게 오히려 더 잘 나온다, 그지? 아, 생이 안 나오면 이건 답이 없다. 합성으로는 뽑기가 힘들고 무조건 생 나와야 되네. 아, 씨. 어? 제발! 깃발 한 번만! 아, 아니네.
까비. 한 번만 좀 후려쳐보지. 게임 비하하지 마시고요. 강퇴합니다. 싸우지도 마세요. 넣어줘라 진짜 제발. 씨발. 감안할게요. 떠야 가금을 하지. 아우 씨 얄미워. 가라. 들어가라. 한 번에 33,000원 어떻게 보면 거의. 들어가라. 오우 쉣. 야, 한 번만 좀 줘라. 생전설. 다 이제 다 썼을 텐데. 아우, 후, 씨, 진짜, 씨. 한 번만 딱 들어가줘. 그렇지! 마지막이다, 이거! 기회 마지막이다! 깃발! 오, 왔다! 아닌가? 깃발. 아, 씨. 아, 뭔가 모션이 뭔가 다른 것 같았는데. 아, 제발. 이야! 아, 짜스, 씨발, 진짜.
들그! 아이, 씨, 진짜, 왜? 이제 끝났을 텐데. 끝나지 마. 더 하고 싶어. 안 돼! 끝났어, 씨발. 1800. 야, 이거 벌써 끝나? 아, 아까 합성으로 3마리 뽑았지? 생으로 3마리 나왔다. 생으로 3마리 나왔고, 합성 3마리. 야, 희귀가 몇 장이 있냐? 안 좋습니다, 그냥. 2마리 그래도. 안 좋아, 씨발. 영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마리? 아바타가 지금 내가 영웅이 하나밖에 없어, 지금. 네가 확정으로 받은 거. 미지의 깨달음 엘시? 다 다른 애들인 것 같은데? 아, 영웅이 몇 마리가 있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19마리네? 근데 제 뽑기 형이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니긴 하거든. 1tier가 뭔지 보자. 일단 1tier 영웅. 얘네들이 1tier잖아. 파이톤, 가비, 지젤 얘 받고, 그리고 파이톤 받고, 1tier 부분에 보면 인연관계가 있다고. 아, 얘네들의 인연관계.
오, 예.
이런 거. 아, 지금 보면은 몬스터 피해 증가 6%면 이건 사냥용이고, 받는 피해 감소. 시몬이 있나? 그냥 다 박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그지? 인연관계 어차피 전설에는 없어요. 이거 뭐 제법 해가지고 뭐 하겠어. 페온 있어요? 페온? 페온을 넣으면 뭐였지? 페온이 공속? 페온 받고. 페온 확정. 다이아 얼마 안 들어가서 해보는 거 괜찮긴 한데.
그니까 나온 거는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딱 돈 쓴 거에 평타치로 나온 것 같아. 중복해서 전설 후드려치기 가라고? 이걸로는 후드려치기가 안 돼요, 형들. 돈 더 써야 돼. 이걸로는 후드려치기가 될 수가 없어. 장판 영웅이 19개인데 9개 아니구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19개인데 후드려 칠 수가 없다, 이거는. 일단 45%짜리는 받고, 이게 2tier니까 45%짜리는 받고, 얘 40%짜리네. 얘네들을 한 번만 돌려보자. 어차피 500 다이아 해봐야 여러분들 얼마 안 해. 500 다이아 해봐야 5,000원, 5,500원이야. 한 번만 돌려보면 돼. 아, 5,500원이라서 한 번 돌려보죠. 뭔데? 탈리? 아, 탈리도 박아. 린다. 됐고. 나왔네. 좋아요. 그 다음에 요거 40%짜리니까 후위를 도모하는 게 맞지. 이것도 뭔가 세 보이는데? 45% 같은데? 시몬 나왔는데? 야, 다 나왔네. 그럼 이제는 확정이야. 야, 뭐야. 잘 나오는데? 시몬이지. 시몬 바꿔. 야, 그냥 확정. 많이 오른다, 그래도. 야, 왜 이렇게 많이 오르냐? <laughs> 그래, 이 정도로 만족하자. 아, 씨발, 영재검 일단이다. 그러면은, 돈 벌었다고? <laughs> 씨발, 돈 번 건가요? 1tier는 연결고리가 있네, 얘네들이. 그러면은, 몬스터 피해 증가 얘가 좋고, 시몬 공속에. 공속 좀 올랐으니까, 이거 하고, 몬스터 피해 증가, 공격력 144, 135. 6%짜리가 더 낫겠다, 그지? 장착, 흰색깔로 가자. 그리고, 일단 백마탄 기사로 가자.